아, 벌써 냄새 이상해! 아, 잠깐만. 어! 찹튜브. Hi hi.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추석 잘 보내고 오셨어요? 좋은 시간 보내셨나요? 고마워요. 저도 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그래서 오늘은 레본클럽 컨셉으로 옷을 입어봤습니다. 아, 입을 옷이 없어가지고 다 검정 옷인데 검정 옷은 별로 안 예쁘더라고? 그래서 그냥 집에 굴러다니는 셔츠랑 굴러다니는 한복 소재의 치마를 입었습니다. 봐주세요. <laughs> 일단은 이게 뭐냐면 제가 받은 선물입니다. 저희 편집자님이 보내주셨고, 짜잔! 찹쌀이 스페이스바고요. 찹쌀이 키패드고요. 이것도 찹쌀이 키네요. 보이나요? <laughs> 귀여워. 이걸 퀵으로 보내주셨거든? 근데 여기 택배기사님 여기에요! 이러고. 그리고 케이크를 만들어주셨는데 짜잔! 이거 봐! 차비님이 최고야! 이렇게 해서 보내줬어. 엄청 예쁘지? 오늘은 요거를 같이 불어서 먹을 예정입니다. 여기도 그림이 있어. Happy birthday라고. 짜자잔! 히히! 오! 생일 축하합니다. 행복하게 해주세요 했어. 와, 아까워서 어떻게 먹냐? 옆에다 먹어야겠다. 빠바바밤. 꽃. 찹쌀이? 싫어. 찹쌀이 귀엽잖아. 냠냠냠. 그래도 편집자님 덕분에 오늘 케이크는 먹었다. 이 너무 아까운데. 음... 그냥 버터맛. 버터 케이크 맛인데 좀 상큼한 버터맛. 먹으래며! 아까부터 안 먹는다고 했잖아! 계속 먹으래며! 아니, 먹으래서 먹었더니 왜 나한테 승질이야! 밑에 때네? <clears throat> One, two, three. 우리 함께 해보자. 같이 냥냥냥냥냥. 내게 애교 부리며 아이쿠 냥냥냥냥냥. 심장은 두근두근 너의 미소에 퐁당. 날 사랑하지 않아 난 냥냥. 아, 감사합니다. 동그라미야, 네모? 싫어! 오글거려. 아니, 그거 너무 약간 좀, 아니, 그거 좀, 아니, 좀, 그런데요. 두수야, 지금 뭐해? 식사는 챙겨 먹었어? 응. 두수야, 오늘 뭐해? 투수처럼 예쁜 하루 보냈어. 응. 아니 그냥 보고 싶었어. 카톡 한번 보내봤어. 아니 그냥 심심하면 나랑 얘기하며 놀아줄래? 네모와 동그라미 같은 우리 서로 다른 모습으로 만났지만 두 팔 벌려 날 안아줘. 찰싹 붙을게. 그럼 비로소 우린 아트가 될 거야. 서로 아끼며 항상 함께해. 아, 이거 그 봐달라고 하셔가지고 다운로드 받고 있었어. 아니, 뭘 보이신 거예요? 일단 뭔지 한번 봅시다.
안녕하세요 차비님. 축하탐과 노가리를 맡고 있는 편집자 레드입니다.
어머!
생일 축하드립니다 차비님.
고마워요.
차비님 화이팅! 야제이.
<laughs>
안녕하세요 차비님, 편집자 주라입니다.
아니, 아,
처음 편집자 지원했을 때 편집자가 될 줄 몰랐는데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재미있는 영상 만들.
아니 왜 신입 괴롭혀요? 아니 이걸 왜 찍...
차비님 안녕하세요. 편집자 토끼입니다.
아니 왜 신입 괴롭혀요?
어, 우선 차비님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 생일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평안하셨는지요?
어, 어.
차비양의 구월 이십구일 찹쌀떡이네 차비양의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아니 이런 놈이었구나.
고맙습니다. 마음이 고운 사람이 보내준 거라 그런가 평소보다는 백 배 더 맛있지 뭡니까? 나의 작고 귀여운 핑크하트 차비양의 만능을 기원하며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길 바랄게요.
아, 와, 아, 어지러워. 아, 너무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따봉.
진짜 최고. 아, 어, 별명이 생겨버렸는데? 맞습니다. 한 어깨 합니다. 빡! <laughs> 빡, 빡, 빡. <laughs> 님들이 하는 얘기대로면 나 완전 럭비 선수 최적화 아니냐? 손 크고 어깨 넓고 쉽지 않네? 저 간호사분들 진짜 좋아하는 게 저기 지금 잘 안 보이겠지만 저 핏줄이 예술입니다. 아주 기가 막히게 보여요. 그래서 저 헌혈하러 가면 진짜 좋아하세요. 왜냐면 O형이 피가 잘 보여. 저, 저 손등도 봐봐요. 핏줄 보이세요? 장난 아님. 여러분이 아시는 그거고요. 못 같네요.
어? <laughs> 아, 저거. 윙가디움 레비오사. 아, 진짜 먹기 싫다. 아. 아, 벌써 <laughs> 냄새 이상해. 아, 잠깐만. 어. 아씨, 오빠 새끼 저거. 아, 아, 아니야. 어. 아! 어, 야, 욕, 욕 같다. 너무 욕하다. 아이, 진짜 눈 딱 감고 겁나 열심히 씹었거든? 뱉었어. 역해가지고 처음에, 처음에 맛이 괜찮은 거야. 그래서 생각보다 먹을만한데 나 당첨됐나 본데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역한 향이 갑자기 이렇게 올라오면서 어, 내가 지금 토를 하고 있는 거 하는 순간 억 하면서 갑자기 기침이 나와서 뱉었거든? 이빨에 껴가지고 <laughs> 냄새가 계속 나. 아, 진짜 역해. 어, 난 당분간 비슷한 젤리도 못 먹을 것 같아. 어. 일단 그럼 오늘은 조금 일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칠 때 떠나고 저는 내일 저녁에 다시 평범한 게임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생일 축하해줘서 고마워. 좋은 하루 보내고 내일 봐요. 바이.